안녕하세요. 은혜샘교회 성도 여러분, 최선종 강도사입니다. 오늘은 소선지서 어떻게 읽을 것인가 라는 주제를 가지고 12권의 소선지서에 대해서 간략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다른 때와는 다르게 참고 문헌을 먼저 짚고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제가 이 강의를 준비하면서 책들을 좀 살펴봤습니다. 여기 나오지 않은 것들도 이제 훑어본 정도의 책들은 있는데, 여기 빨간색으로 표시해 놓은 거 이 책 있잖아요. 이게 이렇게 생긴 책인데, 이 책이 소선지서를 묶어서 이해하는데 굉장히 큰 통찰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이 책을 보면서 되게 오랜만에 감탄을 했는데요. 기회가 되신다면 한번 이 책을 읽어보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강의도 이 책의 내용을 굉장히 이제 많이 풀어서 이제 설명하는 형식이 될 것 같거든요. 이 책을 요약하고 내용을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전달드리는 형식이 될 것 같은데, 혹시 강의를 보시고 좀 더 풍성하게 더 많은 내용들을 살펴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기를 권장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그러면 목차를 살펴볼 텐데요. 5가지를 가지고 목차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는 괜찮을까라고 해놨는데 이게 이겁니다. 12권의 소선지서를 과연 이렇게 한 묶음으로 이해해도 괜찮을까? 한 묶음으로 우리가 생각해도 괜찮을까? 살펴봐도 괜찮을까? 이제 이런 질문 제기고요. 두 번째는 소선지서들의 구조에 대해 살펴보고, 세 번째는 소선지서들의 핵심 주제들에 대해서 살펴볼 거고요. 네 번째는 소선지서가 가진 신학과 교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소선지서를 어떻게 읽을 것인지 독서 전략을 간단히 소개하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2권의 소선지서를 한 묶음으로 봐도 되는가 라는 질문 제기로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소선지서는 12권의 이 소선지서는 300에서 400년의 기간에 걸쳐, 어쩌면 좀 더 넓은 기간에 걸쳐 제각기 다른 시기에 다른 사람들에 의해 쓰인 글이기 때문입니다. 혹시나 싶어 말씀드리자면 이 책들을 왜 소선지서라고 부르냐면 보통 분량 때문입니다. 다른 선지서들에 비해 분량이 작은 편이기 때문에 소선지서라고 부르는데요. 이 소선지서라는 명칭을 가장 먼저 사용한 것은 어거스틴입니다. 어거스티누스, 성 어거스티누스 이렇게도 얘기를 하는데요.
이 사람이 이제 소선지서라는 말을 처음 썼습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 사람 전에는 소선지서를 한 묶음으로 본 시도가 없는가? 라는 건데, 벤 시락의 집회서라는 이 외경을 보면, 주전 2세기에 저작된 외경을 보면 49장 10절에서 12명의 그 소선지자들이라고 하면서 이 소선지서를 묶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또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는데, 여기까지만 얘기하면 좀 에이 근데 뭐 성경 내부에서 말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고 뭐 외경에 이렇게 쓰 있는 걸로 소선지서를 한 묶음으로 봐도 되나? 이런 이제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전통, 구약 성경의 전통을 보면 발견되는 성경 사본들에도 12소선지서는 하나의 두루마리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죠. 또 가장 결정적인 이유인데요. 배열 순서가 무작위가 아니라 의미와 기준에 따라 소선지서가 배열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다음 차례 구조를 살펴보면서 한 번 더 얘기할 텐데요. 이 배열 순서를 통해 우리가 고대의 사람들도 구약 성경을 보던 사람들도 이 12권의 소선지서를 한 묶음으로 봤구나 라는 확실한 근거를 삼을 수 있다는 거죠. 참고 삼아 말씀드리자면 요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주전 8세기 정도로 추정을 하고요. 호세아와 아모스와 미가 모두 주전 8세기로 추정합니다. 나훔, 스바냐, 하박국 이건 주전 7세기 정도로 추정하고요. 학개, 스가랴, 말라기는 포로기 이후 시대를 예측을 합니다. 오바댜 같은 경우와 요엘 같은 경우는 이제 좀 학자들의 견해가 많이 나뉩니다. 뭐 주전 9세기에서 4세기까지 매우 광범위한데요. 특정한 언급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내적 증거로만 파악을 해야 되는데, 오바댜는 보통 주전 6세기, 그리고 요엘은 포로기 후기로 추정하는 학자들이 좀 더 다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 소선지서 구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세아와 말라기를 먼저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우리 한글 성경의 순서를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호세아가 소선지서에 처음 나오는 책이고 말라기가 소선지서의 마지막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호세아와 말라기는 중요한 신학적 평형을 이룬다고 할 수 있죠. 하나님의 사랑을 둘 다 배우자와의 관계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말라기도 배우자의 불륜의 관점으로 언급을 하고 있죠.
호세아서와 말라기의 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언약 위반과 하나님의 사랑이 호세아라면 언약 회복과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으로 서로 inclusio 형태를 잡고 있죠. 우리나라나 이제 한문으로 하자면 수미상관이라는 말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또 호세아서에서 제기되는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도 말라기에서 재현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종말에 하나님의 치료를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온전히 서게 될 것을 말하는 것도 공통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요엘 그리고 학개와 스가랴를 볼 수 있는데요. 둘 다 포로에서 귀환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인 시온에서 열국의 심판이 일어나는 것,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학개와 스가랴에서도 공동체의 성전 재건과 시온에서 열국의 심판에 대한 내용이 나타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성전과 종말의 어떤 시온 이런 초점 말고도 이 세 권은 공통적으로 하나님의 영을 언급합니다. 히브리어로는 루아흐라고 하는데요. 이 하나님의 영에 대한 언급이 공통적으로 나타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또한 스가랴 14장 8절을 보면 예루살렘에서 생수가 나오는 것에 대한 말씀이 나오는데 요엘 3장 18절에서도 여호와의 성전에서 샘이 흘러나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요엘과 스가랴 모두 금식과 애통을 언급하고 있죠. 이런 점에서 요엘과 그리고 학개 스가랴는 짝을 이룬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아모스와 스바냐인데요. 아모스와 스바냐는 이렇게 여호와의 날에 대해서 얘기하고 언약의 저주에 대해 얘기하고 하나님의 공의와 남은 자 사상에 대해서 나타나는데 둘 다 이제 이런 내용들이 표현되면서 하나님의 공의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사로잡힘을 돌이킨다라는 특정 어구가 아모스와 스바냐에서 반복해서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창조 질서의 파괴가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신명기 28장 30절의 언약의 저주가 또한 아모스와 스바냐에서 비슷하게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오바댜와 하박국인데요. 오바댜는 에돔에 대한 심판이 나타나고 하박국에서는 유다와 바벨론에 대한 심판이 나타납니다. 둘 모두 공의의 하나님을 표현하고 있고요. 오바댜는 여호와의 날이라는 주제와 관련하여 그날을 제비 뽑던 날, 형제의 날, 고난의 날로 묘사를 합니다. 오바댜와 짝을 이루는 하박국도 여호와의 날을 환난의 날이라고 그리고 있습니다. 둘 다 여호와의 날을 예루살렘이 바벨론에게 함락된 사건과 긴밀히 연결시키고 있죠.
또한 어휘적 유사점도 드러납니다. 특별히 에돔에 대한 묘사와 하나님의 출현에 대한 어휘적 묘사가 굉장히 흡사하죠. 다음으로는 요나와 나훔입니다. 요나와 나훔은 둘 다 니느웨를 향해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공통점이 있는데요. 이 외에도 두 책이 모두 의문문으로 끝난다는 공통점도 있습니다. 또한 12선지서 중에서 유독 요나서와 나훔에는 여호와의 날이라고 하는 주제가 잘 드러나지 않는다는 것도 있죠. 마지막으로 가운데 미가가 있습니다. 미가는 성전에서 하나님의 통치 실현, 메시아, 남은 자의 죄 용서, 언약 성취 등에 대한 내용들이 나오는데 일반적으로 이런 동심원 구조에서 핵심은 그 구조의 중심을 이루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열을 통해 드러난 소예언서의 핵심은 미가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가서를 살펴보면 소예언서의 모든 주제를 골고루 포함하고 있으면서 진정으로 여호와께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따가 소선지서 핵심 주제에 대해서 나눌 때 한 번 더 제가 자세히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래의 소망이 하나님의 자비로 말미암는 죄의 청산에 있다는 것을 또한 미가서는 강조하기도 합니다. 네, 다음으로 소선지서의 핵심 주제인데요. 우리가 좀 전에 살펴봤던 것처럼 소예언서의 핵심은 미가이고 특별히 이 말씀입니다. 네, 미가서 6장 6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여기를 보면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인데요. 여호와께서는 형식과 제사를 구하시지 않는다는 거죠. 당시 사람들은 레위기 제사법에 따라 그냥 형식적인 제사만 합당하게 드리면 여호와에 대한 의무를 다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여호와를 기쁘게 할 수 있다고 착각하고 있었죠. 이러한 착각이 생기게 된 주된 원인으로 종교 혼합주의 또는 종교 절충주의를 들 수 있습니다. 바알신을 믿는 신앙의 영향을 받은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그저 형식적인 제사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우리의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을 바라시죠.
여기서 이 밑줄, 각각의 밑줄에 대해서 이제 내용들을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정의를 행한다라고 할 때 이 정의는 미쉬파트라는 히브리어 단어인데요. 공의라고 번역이 되기도 합니다. 이것은 외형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행동하는 일체의 모습들을 나타냅니다. 일반적으로는 율법을 행하는 형태로 나타나기 때문에 보통 율법과 등치되는 경우가 많고요. 하지만 엄밀히 말해서 공의와 이 정의는 율법이 아니라 율법이 지향하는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이 정의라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깊은 사랑을 기초로 자신을 의식하지 않고 자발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수행하는 외부적인 모습을 뜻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외부로 드러난 모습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단순히 율법 행위 그 이상을 의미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제사라는 형식에 있지 않고 정의의 차원에서 율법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을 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고요. 다음으로 인자를 사랑하며 라고 되어 있는 부분인데요. 여기서 인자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는 헤세드입니다. 제가 오후 설교나 가끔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이 헤세드라는 것은 언약 관계 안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하나님과 인간 관계, 그 언약 관계에서 나타나는 건데요. 우리가 좀 전에 살폈던 이 정의, 미슈파트가 외형적으로 계명을 지키는 모습이었다면, 이게 언약적 관계의 외적 측면이었다면, 이 헤세드는 언약 관계의 내적 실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헤세드가 없는 관계는 껍데기에 불과한 거죠. 헤세드는 남편과 아내의 관계에서도 쓰일 수 있는 단어고요. 아버지와 아들 사이에서도 쓰일 수 있는 단어이고 주인과 종, 그리고 친구들과의 관계에서도 적용이 됩니다. 두 존재가 진정한 관계를 유지하도록 이어주는 마음의 끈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는 굉장히 다양하게 번역이 됩니다. 헌신, 사랑, 인애, 인자, 많은 단어들이 쓰이는데요. 특별히 하나님 편에서의 헤세드를 살펴보면 인자, 은총, 은혜, 자비 이런 식으로 우리가 개념을 생각해 볼 수 있고, 사람 편에서는 사랑, 충성, 충정, 감사 이런 것들을 또 헤세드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면서 동시에 진정한 사랑의 마음으로 관계를 맺는 자세라고 할 수 있죠. 진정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그 사랑과 충정과 감사가 부재하지 않는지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에 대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항상 물으며 살아가는 모습을 가리킵니다. 신중하게 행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계속적으로 묻고 기도하는 행위를 말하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모든 일상 속에서 끊임없이 하나님께 물으며 교제하는 일이다 라는 것을 강조해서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일상 속에서 끊임없이 하나님과 교제하기를 원하시는가? 우리가 앞서 살폈던 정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는 것이 단 한순간으로 끝나지 않기를 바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정의와 인자를 사랑하는 것이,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는 것이 매 순간마다 이어지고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끊임없이 이어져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원하신다는 거죠. 전체적으로 소예언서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정의와 인자와 의, 그리고 하나님과의 끊임없는 교제에 초점을 맞추며 이 책을 읽어가는 독자들을 설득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소선지서의 핵심 주제라고 한다면 이것만 드러나는 게 아니라 여기 여호와의 날과 남은 자에 대한 주제도 나타납니다. 이 여호와의 날이라는 주제는 또 소예언서 전체를 관통하는 주제이기도 합니다. 성경에서 이 단어가, 이 용어가 총 16번 정도 나오는데요. 16번밖에 안 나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와 같은 의미를 지닌 비슷한 표현들이 매우 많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의 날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고요. 또 여호와의 날과 함께 남은 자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예언서를 읽어가시면서 이 여호와의 날과 남은 자들을 눈여겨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이 외에도 소선지서에서 나오는 주제들을 이렇게 쑥 훑고 지나가자면 언약 갱신에 대한 주제가 나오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라는 주제도 나오고 돌아오라, 하나님께 돌아오라 라는 주제와 지혜의 모티프를 가지고 나오는 것도 있습니다. 또한 신정론도 나옵니다. 하나님은 과연 정의로우신가? 이런 주제를 가지고 소선지서가 진행되기도 하고요. 창조 세계의 파괴와 변형에 대한 주제도 나옵니다. 하나님의 영에 대한 주제도 나오고요. 시온과 성전에 대한 주제도 나옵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자비에 대한 주제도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페이지에 나오는 내용들만 잘 기억하고 소선지서를 읽어가신다고 하면 핵심 주제를 놓치시는 일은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소선지서 신학과 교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선지서는 먼저 율법과 믿음의 상관관계를 제시합니다. 우리에게 믿음의 삶에 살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소선지서에서 믿음은 경외와 성실과 겸손 등으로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두 번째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강조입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 정의와 인자와 의로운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없는 존재들이죠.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미가서에서 시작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은 스가랴서에서 절정을 이루게 되죠. 특별히 스가랴에서는 메시아의 고난을 예고하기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이 자신의 죄 때문임을 인정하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정의와 인자를 실천할 수 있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선지서는 진정한 믿음의 의로운 삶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가능하다는 것을 새롭게 보여줍니다. 세 번째로 성령 사역에 대한 새로운 조명을 소선지서가 나타내고 있는데요. 요엘과 호세아와 스가랴와 말라기는 성령의 사역의 주된 초점이 우리가 함께 살폈던 정의와 인자의 열매를 맺는 데 있음을 보여줍니다. 성령은 우리를 정의와 인자의 자녀로 삼기 위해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거죠. 이것들을 우리가 소선지서를 보면서 확인할 수 있는 신학과 교훈이고요. 또 네 번째로 형식이 아닌 마음의 변화야말로 하나님과 우리의 올바른 관계를 맺는 데 있어 성립 요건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줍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앞서 살폈듯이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헤세드라는 단어로 규정이 됩니다. 사랑, 이외에도 다른 것들로 할 수 있는데 한마디로 한다면 사랑의 관계라고 할 수 있겠죠. 이 사랑이라는 내면적인 관계 없이 외형적 관계만 추구한다면 그것은 인격적인 관계가 아니라 기계적인 관계에 불과할 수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소선지서들은 형식에 치우친 제사와 행위를 경멸하는 것들을 호세아와 아모스와 미가 등을 통해 살펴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새로운 창조 질서에 대한 가르침이 나타납니다. 새 언약을 통해 새 창조 질서가 나올 것을 내다보죠. 이제 새 언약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도래했습니다. 물론 새 하늘과 새 땅인 새로운 창조 질서의 완성은 종말때이죠. 예수님의 재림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미 그 새로운 창조 질서를 선취하며 살아간다는 것을 또 선지서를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서도 보면 바울이 우리에게 새로운 창조 질서 안에 있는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말하죠. 그런 점에서 또 신약과 구약의 내용이 연결된다는 것도 새삼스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청지기 사명을 강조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소선지서에서 하나님의 백성은 세상의 중심입니다. 세상의 중심이었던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심판받을 때 세상에는 더 이상 소망이 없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심판은 곧 열국의 심판으로 이어지고 창조 질서의 전복을 낳게 됩니다. 하나님의 시각에서 바라보면 세상의 중심은 그리스도인입니다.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서 세상을 밝히고 세상을 선도해 나가야 하는 존재이죠. 만일 세상에서 그리스도인들이 빛을 잃고 소금을 잃어서 자신들이 해야 하는 역할을 감당하지 못한다면 더 이상 세상과 자연 세계에는 소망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는 자가 제대로 살지 않을 때 자연과 온 세계는 더욱 신음하고 괴로워지게 됩니다. 성도는 자신만 구원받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웃과 세상, 자연을 향한 청지기 사명을 수행해야 된다라는 것을 소선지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선지서 독서 전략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부분인데요. 먼저는 지금 읽고 있는 이 소선지서가 주변 소선지서들과 어떤 연관이 있는가를 고려하며 읽을 필요가 있습니다. 또 구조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우리가 앞서 얘기했듯이 호세아와 또 말라기는 서로 짝이죠. 서로의 짝을 연결하며 우리가 볼 필요가 있습니다. 구조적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죠. 방금 말씀드린 호세아와 말라기 같은 경우는 언약과 관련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시작해서 사랑으로 끝나는 그 수미상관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코 이 짝은 아무 의미 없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 서로의 짝을 잘 연결하고 생각해 보면서 읽어 나간다면 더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지금 우리는 쭉 순서대로 읽어가고 있습니다. 이 짝을 연결해 가면서 읽는 것이 아니라 성경의 순서대로 읽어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서로의 짝을 연결하며 읽어가는 것은 우리의 추가적인 노력이 필요함을 얘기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가 얘기했듯이 배열 구조에서 살폈듯이 미가가 핵심입니다. 소예언서에서 핵심은 미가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미가가 강조한 공의와 인애, 정의와 인자, 이런 의의 사상이 소선지서 서두에서 말미까지 어떻게 발전해 나가는가를 추적해 가면서 읽어본다면 소선지서의 신학적 메시지를 더욱 풍성하게 맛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소선지서 어떻게 읽을 것인가를 모두 마쳤고요. 이제 다음번에는 마태복음 어떻게 읽을 것인가 신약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